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댓글창에 블로그 주소를 남겨드렸습니다. 다양한 차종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천십구 년 형식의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더 뉴 모하비 삼 점 영 사륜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칠 인승 포함 완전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와 썬루프, 그 다음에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빠짐없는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내부는 꼬냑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 시트를 꼬냑 시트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오천육십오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이 된 더 뉴 모하비 사륜 칠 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레지던트 등급에서는 퀼팅 나파 가죽 기본 적용과 제이비엘 사운드, around view 선루프까지 추가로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더 뉴 모하비 사륜 칠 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봤습니다. 자, 이 프레지던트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에 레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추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면 카메라 앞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frame body의 더 뉴 모하비는 장점들이 많은 차량으로 아직까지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아이디를 품은 헤드램프에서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잘 어울리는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자, 십팔 인치 휠이 아주 이쁘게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당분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검정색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이쁜 그리고 깨끗한 상품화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박하면서도 세련미까지 갖춘 웅장한 모습의 후면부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을 열었을 때 에스유브이의 꽃인 적-, 적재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앞쪽 의자를 폴딩해서도 더 넓은 적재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자, 안전벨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칠 인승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앞쪽 의자를 꺼내서 필요할 때 그렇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특이사항 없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긁힘이나 찍힘 이런 부분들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그 다음에 하단부 보여드리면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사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내부 자, 보여드리면은 퀼팅 나파 가죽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을 텐데, 자, 보여드리면은 꼬냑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 있는 실내. 자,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도어 스팟 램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상태 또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제이비엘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내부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면은 퀼팅 나파 가죽이 고급스럽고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사만 팔천구백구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드는 쪽까지 가까운 기아 서비스 센터나 오토큐 가시면은 정비를 보시면서 편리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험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사륜 시스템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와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터치식으로 이용이 가능한데 일단 옵션들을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 옵션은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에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버 서비스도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유버 서비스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빠르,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또한 꺾었을 때 유도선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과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 그리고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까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아주 관리가 잘 된 깨끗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똑같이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 또한 뒷좌석에서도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 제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적재 공간에 꽃인 뒷좌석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재 공간을 넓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자, 이렇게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 보여드리면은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아주 넓은 legroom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요. 근데 가운데 armrest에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컵홀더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사용감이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조절 버튼도 저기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편리하게 에어컨 조절 한번 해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walk-in 스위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들도 이렇게 움직여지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고 내외관이 정말 이쁜 더 뉴 모하비 사륜 칠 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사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기아자동차의 대형 suv 더 뉴 모하비 사륜 칠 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레지던트 등급에서는 퀼팅 나파 가죽 기본 적용과 제이비엘 사운드, around view, 썬루프까지 추가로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신차가 오천육십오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칠백오십만 원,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